안녕하십니까. 달이었지만 행성을 꿈꾸는 플루닛에서 기술이사를 맡고 있는 이종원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주제는 기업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업의 커뮤니케이션이란 제품, 비제품의 영역을 총망라해서 다양한 유형의 대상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는 고객, 사용자, 직원, 그리고 협력사나 관공서 등등 여러 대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꼽힐 수 있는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에 관련해서 저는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객 커뮤니케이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이 제품에 대한 인식을 좋게 해서 브랜드 가치, 제품의 가치를 높이는 것처럼 고객 커뮤니케이션은 그 고객 서비스 사업에 대한 가치를 중요시 좌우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과의 모든 상호작용에서 적절한 커뮤니케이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 커뮤니케이션은 비즈니스 성공의 기초이자 고객 서비스의 아주 큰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객과의 소통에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객과의 소통을 담당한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소통을 담당한 인력을 위해 많은 시간과 비용들을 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나를 닮은 인공지능이 이 문제를 해결해주고 24시간 365일 시간과 비용을 10분의 1로 줄여서 나 대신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면 세상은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그리고 동시에 수천 명의 사람과 소통을 나 대신 해줄 수 있다면 어떻게 세상은 변할 수 있을까? 그래서 워크센터 서비스가 세상에 나오게 됐습니다. 채용된 인공지능 직원은 나만을 위해 주 7일 168시간 열일을 합니다. 30살이 돼가도록 점점 사람과의 연결을 못 해주고 있는 ARS 대신 친절한 나만의 AI 직원은 고객을 맞춤형 대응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할 때, 식사할 때, 그리고 운전할 때, 그 밖에 주말에도 바쁜 나 대신 여러 채널에 대해서 대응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에게 맞춤형 안내 전화나 혹은 영업 상담 전화를 나 대신 전화를 걸어줄 수가 있고, 그리고 고객의 안부를 저 대신 잘 챙겨줄 수 있습니다. 인스타는 저보다 더 잘할 수 있고 각종 소셜 활동을 저 대신 계속 업데이트 해줄 수 있습니다.
이런 인공지능 직원은 다음과 같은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receptionist로 안내 데스크에 있는 사람처럼 고객의 전화를 받아서 대응해주고 담당자를 연결해주거나 혹은 용건을 전달해줄 수 있습니다. 나만의 비서처럼 친절하게 내 전화를 대신 받아주고 메모를 남겨서 저에게 전달해줄 수도 있고요. 주문, 예약, 장애 등의 접수를 24시간 쉬지 않고 받아줄 수 있습니다. 영업 텔레마케터의 역할을 수행을 해서 내 수많은 고객들과 대신 영업 상담 및 안내 멘트를 전달해 줄 수도 있고요. 인사, 총무, IR, 영업 등등의 여러 가지 각종 지원들도 수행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워크센터는 기존의 AI, 구축형 AI 서비스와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 기존의 AI 구축 서비스는 초기에 과도한 비용이 들어갑니다. 제품을 구매를 해야 되고 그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 교육을 해야 되고 담당 인력도 준비해야 되고 그 구축하기 위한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데이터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워크센터는 이런 초기에 엄청나게 많은 구축 비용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구축을 위해 고객사의 과도한 리소스가 투입되는 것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또한 구축 기간을 아주 극도로 축소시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5일 만에 AI 서비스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기존의 서비스들은 구축이 완료돼도 추가적으로 지속적인 학습을 수행하는 데 비용이 들어갔다면 워크센터는 개통 후에 추가 학습 비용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이런 워크센터 서비스는 주요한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큰 특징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옴니버스 영화라는 걸 들어보셨죠? 하나의 영화 안에 단편 에피소드들이 여러 개 탑재되어 있는 영화 형식을 말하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옴니버스 영화에 있는 각 에피소드들은 각각의 에피소드가 완결성을 가지고 있고 각자의 주제를 가지고 있지만 영화 전체를 거쳐 동일한 내러티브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 옴니 채널도 옴니버스 영화처럼 각각의 채널을 통해 고객과 소통을 하지만 모든 채널을 통해서 통합되고 일관적인 그런 경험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기술의 급속한 성장으로 인해 기업이 고객과 소통하는 방식은 빠르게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방식만을 통해서 소통을 하던 싱글 채널, 그리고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 소통을 하던 cross channel, multi channel 방식을 거쳐서 이제는 다양한 채널들을 통해 통합되고 일관된 경험을 전달해 줄 수 있는 omni 채널을 구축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Omni 채널의 개념은 여러 채널에서 원활하고 일관된 커뮤니케이션을 보장하기 위한 기업의 중요한 전략입니다. 소셜미디어, 이메일, 전화, 실시간 채팅과 같은 다양한 채널들을 고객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통합되고 일관적인 경험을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현재 워크센터는 다자간 전화통화, 문자 발송, 카카오 알림톡, 그리고 이메일 발송 등의 omni 채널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고, 조만간 카카오 라이브 챗 연동이 되고 이후에 인스타그램과 같은 소셜 미디어로 확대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인공지능 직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워크센터 서비스에는 나만을 위해 나를 대신해 일해주는 인공지능 직원이 있습니다. 이 직원들을 저희는 플루니안이라고 부르는데요. 플루닛 행성에 거주하고 있는 거주민들입니다. 이 플루니안들을 구성하는 데는 다음에 네 단계를 거쳐서 생성 및 채용을 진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페르소나입니다. 성별, 성격, 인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색, 목소리들을 지정하여 이 인공지능 직원의 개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역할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역할에는 IR, 마케팅, 영업, 인사, 재무, 장애나 AS 이런 다양한 분야들의 역할이 있을 수 있는데, 저희 워크센터는 다양한 영역의 대화 모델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역할을 지정을 했으면 다음으로 업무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재다능한 플루니언은 한 번에 하나의 역할만 수행하지 않습니다. 여러 개의 역할도 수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용할 채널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화 응대가 필요하면 전화 채널을 선택을 하고, 이메일 발신이 필요하면 이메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플루니안은 지금 전화, 문자, 알림톡, SNS를 이용해서 업무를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인공지능 직원을 채용해서 워크센터 서비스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인공지능 직원 채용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직원을 채용하는 데는 페르소나 설정, 회사 정보 설정, 그리고 업무 및 역할 지정, 그 다음에 업무 시간 설정, 그리고 인터뷰 전화를 거쳐서 전화번호 설정의 프로세스를 거칩니다만 빠른 진행을 위해서 페르소나 설정 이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정보를 먼저 입력을 하고 업무 시간 정보에 대한 간략한 개요를 넣고 인사말을 선택을 합니다. 직무를 선택을 하면 해당 직무에 대한 내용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에 대한 입력은 파일을 통해 한꺼번에 다량의 정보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HR 업무에 대한 학습을 하겠습니다. 담당자의 정보를 집어넣고 필요 없는 업무는 제거를 합니다. 영업 담당자에 대한 정보와 영업은 영업 제품에 대한 혹은 기타 여러 가지 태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키워드는 5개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담당자 입력이 다 끝났으면 업무 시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정을 하게 되고요. 업무 시간 설정이 끝나면 인공지능 직원을 생성합니다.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바로 직원이 생성이 완료가 되고, 이 완료된 직원은 왼쪽에 전화번호란에 자기 전화번호를 입력함으로써 인터뷰 전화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권룡은 인터뷰 전화를 통해 인터뷰를 수행하고, 만약에 인터뷰 결과가 마음에 들었으면 이 직원을 채용하게 됩니다. 직원을 채용하고 나서 이 직원이 수행할 전화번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 직원을 채용하고 전화번호까지 설정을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정하고 채용한 직원이 어떻게 일하는지 보러 가도록 하시죠. 먼저 이니콜 응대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루니아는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사람처럼 담당자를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이 안 나오는데. 음성이 안 나오는데요? 죄송합니다. 지금 음성이 나와야 되는데 음성이 안 나오네요.
38 대웅빌딩 4층입니다. 약도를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네, 간단한 질의에 대해서는 바로 대답이 가능하고요.
제가 더 안내해드릴 부분이 있을까요?
차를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주차 시설은 어떻게 되나요?
본사 뒤쪽에 주차하실 수 있고요. 주차권을 제공하고 있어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
관련해서 더 필요한 게 있는지 채용 담당자랑 먼저 통화하고 싶어요.
채용 담당자와 통화를 요청했습니다.
어디에 누구신지 알 수 있을까요?
서울대학교 인공지능학과 졸업 예정자 김미소입니다.
네, 이동현님께 전화 연결 가능 여부를 확인하겠습니다.
사람처럼 담당자에게 먼저 의사를 물어보겠습니다.
모든 통화는 녹음 중이며 직원에 대한 욕설, 폭언, 성희롱 등은 관련 법에 의거 처벌될 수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동현님을 찾는 전화가 왔습니다. 통화 가능하신가요?
네.
네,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동현님과 전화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고객에게 전화 연결을 안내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 담당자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과 담당자의 통화가 연결이 되고 AI 직원은 대화에서는 빠지지만 이 대화의 내용을 녹음하였다가 나중에 녹취록 혹은 그 대화록으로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객과 담당자 연결이 끝나면 그 담당자가 고객의 요청에 대해서 제대로 처리를 했는지 향후에 처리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도록 티켓을 발부합니다. 이 티켓에는 고객과 그 AI 직원 및 담당자가 통화했던 내용들이 왼쪽에 리스트로 나오고요. 고객의 용건에 대한 내용도 적을 수가 있으며 처리 결과 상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의 전화 연결 요청에 대해서 사람처럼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으로는 마케팅 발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어제 SAC 2023 안내 전화를 받으셨을 텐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이 그 전화를 받도록 설정하는 화면입니다. 마케팅 발신 화면에서 먼저 전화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제목과 내용을, 발송 안내 멘트를 보낼 내용을 적고 대상자를 입력을 하는데 대상자를 하나하나 일일이 입력할 수도 있지만 이미 등록되어 있는 고객 리스트에서 선택하거나 엑셀을 통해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입력한 대화는 미리 듣기를 해볼 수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솔트룩스의 한지아입니다. 신청하신 2023 SAC 안내를 위해 전화드렸습니다. 9월 7일 목요일 코엑스 3층 오디토리움에서 열리는 2023년 SAC.
안녕하세요. 솔트룩스의 한지아입니다. 9월 7일 목요일 코엑스 3층 오디토리움에서 열리는 2023년 SAC에 참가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나오는 멘트가 어제 여러분께 전달된 멘트입니다.
이번 SAC 행사에 참석 가능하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다가올 생성 AI 시대에 대비할 insight를 얻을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계신 분들은 대부분 예라고 대답하셨죠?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워크센터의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워크센터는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multimodal 대화형 AI 플랫폼 영역이고 또 하나는 omnichannel mix 플랫폼 영역입니다. 그래서 AI multimodal 플랫폼 영역에서는 대화, 언어, 음성이나 영상, 그리고 의도나 상황 관련된 엔진들을 가지고 있고, omnichannel mix 플랫폼에서는 전화, 이메일, 채팅, 그 밖에 여러 가지 채널들에 대해서 연결하고 소통하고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영역을 합해서 AI 기반 운영 체계 지능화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I 플랫폼은 현재 솔트룩스 IDC에 스스로 구축하는 MLOps 파이프라인으로 구축이 되어 있고, omnichannel mix 플랫폼은 AWS에 현재 DevOps로서 CI/CD를 구현해 놓고 있습니다. 드디어 루시아가 워크센터와 만나게 됩니다. Omnichannel 플랫폼에서 LLM을 사용할 때 얻을 수 있는 가장 주요 이점 중에 하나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에서 학습하고 개별 고객의 특정 요구와 선호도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기업은 고객에게 공감하고 장기적인 충성도를 높이는 개인화된 지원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화면은 간단하게 루시아와 챗GPT 3.5를 비교를 한 화면인데요. 생각보다 챗GPT 3.5가 사투리를 인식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루시아가 사투리에서 제대로 답변을 해야 되는데 의외로 이 부분은 잘했고, 하지만 마지막 질문을 보면 챗GPT 3.5는 두루뭉실한 대화를 만들어내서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루시아를 omnichannel 지원 시스템에 통합하면 기업이 고객과 소통하고 관계를 맺는 방식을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AI 기반의 언어 모델 고급 기능을 활용함으로써 기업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고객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루시아를 워크센터에 연동하는 프로세스입니다. 먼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고객의 요구사항, 대화가 들어오면 이 대화를 STT 등을 통해서 텍스트화합니다. 이렇게 텍스트한 대화를 classifier에 집어넣으면 classifier는 이 대화가 어떤 처리가 필요하고 어떤 참조가 필요한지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그 판단 결과와 대화를 함께 브로커에게 넘기면 브로커는 그 판단 결과에 따라 고객의 과거 이력이나 개인화된 요약이 필요하면 historical 서버로부터, 그 응대하는 인공지능 직원의 어떤 개인화된 그런 긴 정보가 필요하면 페르소나, 그리고 그 대상 고객의 지정과 정책 관련한 부분들이 필요하면 이 instruction과 policy로부터 참조를 하게 됩니다. 그 밖에 외부 검색 엔진인 구글이나 혹은 내부에 구축된 서치 엔진들을 통해서 필요한 지식들을 찾아올 수 있고요. 날씨 같은 외부 정보가 필요하면 external API를 통해서 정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한 정보들을 모아서 브로커에서는 이 정보와 대화를 프롬프트한테 던져주면 프롬프터는 적당한 프롬프트를 생성해내서 루시아에게 던져줘서 맞는 답을 도출하게 됩니다. 만약에 해당 질문이 톡봇한테 적합한 대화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브로커가 해당 대화 내용을 톡봇에게 던져줘서 빠르고 정확한 응답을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받아온 응답을 command를 통해서 리액션 타입을 정의하고 고객에게 어떤 형태로 이걸 돌려줄 것인가를 정한 다음 응답을 돌려주게 됩니다. 이와 같은 프로세스를 거쳐서 루시아의 답변을 돌려줌으로써 고객은 기존의 톡봇을 이용하던 워크센터보다 더 풍요로운 그 기능과 향상된 어떤 경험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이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과 같이 루시아와 연동했을 때는 다음과 같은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기존의 톡봇을 이용한 구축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과 또 비슷하지만 기존의 데이터 수집 및 분석, 그리고 담당자와의 인터뷰, 그리고 대화 모델 구축, 대화 모델에 대한 지속적인 테스트, 이렇게 많은 프로세스와 비용이 필요한데 루시아와 연동할 때는 루시아 인터페이스만 연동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기존 대비 5배 이상 빨라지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학습하는 LLM에 의해서 자연스럽고 공감하는 대화들을 사용자들과 할 수 있을 거라 기대가 되고 있고, 누적 데이터 학습을 통해서 그리고 적절한 프롬프트를 통해서 주도적 개인화가 가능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것들을 AI 중심의 omnichannel과 통합함으로써 일관되고 더욱 향상된 고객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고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워크센터가 진입하는 시장은 향후 연 21% 이상 향상이 기대되는 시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ARS가 대체했었던 시장이라든가 혹은 conversational omnichannel AI 서비스가 대체한 시장을 저희가 타겟 시장으로 보고 있고요. 향후 5년 내에는 완전 혁신이 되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IVR 시장은 저희 워크센터 서비스로 대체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노력을 할 것입니다. 저희의 대상은 왼쪽에 보시면은 시장을 전담 조직, 소수 인력, 인력 이렇게 구분을 했고요. 개인, 중소기업, 대기업 이렇게 구분했을 때 개인 사업자, 소호, SMB가 초기 타겟으로 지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겟 시장을 접근함으로써 저희 워크센터는 국내 유일의 omnichannel AICC SaaS 플랫폼, 기존에 20억 원의 구축 비용이 들었던 AICC 서비스를 빠르고 쉽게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을 보유하였고요. 프리미엄 플러스 구독이라고 하는 그 비즈니스 모델의 경제적인 어떤 그런 능력을 가지고 확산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아까도 보셨다시피 그 혁신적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outbound 마케팅의 기능을 소유하고 있음으로써 해당 시장에서 이 기능을 어필해 빠르게 확산시켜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워크센터를 사용하고 계시는 고객사들의 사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효과적으로 쓰이는 부분은 접수 쪽 영역입니다. 기존에 이제 단순 접수 업무들을 상담사분들이 처리하느라 이제 힘이 많이 들으셨는데, 저희 워크센터 서비스를 도입함으로써 단순 접수 업무는 저희 워크센터에서 다 처리를 하고 그 상담사분들은 좀 더 전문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어서 업무 효율이 높아지셨습니다.
두 번째는 주문, 예약 등의 접수입니다. 이 경우는 기존의 고객사가 사용하고 있던 CRM이나 기타 내부 시스템과 연동을 해서 받은 주문이나 이런 접수들을 직접 연동해서 집어넣어주고 그 부분을 처리하는 그런 영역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사례는 이제 리셉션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고객의 전화를 응대할 수가 있고 담당자를 연결해 주거나 아니면 메모를 남겨주는 그런 영역입니다. 워크센터 로드맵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10월에 closed alpha를 론칭을 했고요. 작년 12월에 closed beta, 그리고 올해 8월에 오픈 베타 서비스를 론칭해서 서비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이제 언박싱 설명을 드릴 손비서 서비스가 10월 달에 론칭이 될 예정이고요. 내년에는 CPaaS 서비스 사업 부분도 론칭할 계획에 있습니다. 인공지능 직원을 채용해 보세요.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AI 비서가 당신을 위해 일합니다. 감사합니다.